안녕하세요. 식물선도부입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 물주기 마지막 세 번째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 7가지를 하나하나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이렇게 각각의 값이 변하여 그래프가 변할 때마다 어떤 의미를 갖게 됐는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단어들에 대한 개념들을 간략하게만 설명하고 넘어갈 거고요. 이 내용들은 이미 각각의 내용들로 따로 영상들이 올라와져 있으니까 그 영상들을 하나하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리의 시작과 끝은 재료 구매부터 설거지까지라고 하죠. 좋은 재료를 고르고 손질하며 요리하고 맛있게 먹고 설거지까지 완료해야 끝이라는 것입니다. 식물에게 물을 주는 것도 물을 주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식물이 물을 잘 먹을 수 있도록 환경에 신경을 써줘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식물에게 물은 줬는데 식물이 흙 속에 물을 먹지 못해서 과습의 피해를 입고 생장도 원활하지 못하게 됩니다. 식물에게 물을 주는 방법은 적절한 때에 물을 흠뻑 주는 것은 물론이고 식물이 물을 먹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까지입니다. 자, 여기 식물이 물을 잘 먹고 잘 자라는 것을 이러한 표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제가 임의로 그린 것인데요. 식물이 물을 먹기 위한 조건들을 한번 유기적으로 시각화하여 표현해 봤습니다. 물론 이 7가지 말고 다른 요인들도 많이 있습니다만 크게 이 7가지로 식물이 어떻게 증산을 하며 물을 어떻게 먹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부분에 이 그래프를 보면서 어떻게 물을 주는 감각을 기르는지도 알려드리니 중간에 나가시면 안 됩니다. 먼저 햇빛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햇빛은 둘로 나눠서 생각하셔야 합니다. 바로 햇빛의 밝기와 시간입니다. 식물에게 가장 좋은 밝기는 광포화점까지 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광포화점에 도달할 정도의 아무리 밝은 빛이라 하더라도 하루에 30분만 햇빛이 들어온다면 제대로 광합성을 하지도 못하고 물을 제대로 먹지도 못하겠죠. 그래서 얼마나 밝은 빛이 얼마나 오랫동안 식물에게 비추는지가 중요합니다. 그 다음은 온도입니다. 온도도 둘로 나눠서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바로 기온과 체온입니다. 햇빛이 직접 닿으면 닿는 부분은 발열이 되겠죠. 즉 햇빛이 닿는 면은 온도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온도 중요하지만 식물이 햇빛에 닿는 그러한 체온도 함께 고려하셔야 됩니다. 특히 가을에 실내 온도가 22도인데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창가에 있으면 식물은 체온이 올라가게 됩니다. 바람이 전혀 없고 증산이 원활하지 않으면 식물의 체온은 더욱더 올라가게 되겠죠. 요즘 같은 더운 날씨에 선풍기 하나만 있어도 시원하죠. 이처럼 바람이 통하면서 공기 중의 온도가 이 높아진 잎의 온도를 떨어뜨려주며 통풍이 잎 주변의 습도를 유지하게 하여 증산을 원활하게 하고 또한 이 증산 자체로 인해 온도를 낮춰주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땀을 흘리면 체온이 내려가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말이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제 영상 중에 창문을 열어놓는 것만이 통풍은 아닙니다 라는 영상과 온도에 대한 영상을 한번 보시면 더 자세하게 나오니 그 두 가지도 한번 참고해 주세요. 습도는 기공을 열고 닫는 것에 상관이 있습니다. 습도가 너무 낮거나 너무 높으면 기공은 닫히게 되어 있으며 증산은 멈추게 됩니다. 따라서 습도는 60%가 좋고 40%에서 80%까지는 무난합니다만 온도와의 관계 속에서 세밀하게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습도가 낮을 때에 뿌리로 물을 먹는 양보다 증산을 통해 내뿜는 물의 양이 훨씬 많아져 식물에게 물을 줘도 물이 부족한 상태가 올 수 있습니다. 습도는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따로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는 습도는 40%에서 60%가 좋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흙입니다. 배양토나 상토에 마사나 펄라이트, 바크, 자갈 등으로 통기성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통기성을 확보하여 함수율을 떨어뜨리면 과습을 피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너무 통기성이 좋으면 흙이 식물에게 필요한 물보다 적은 물을 갖고 있기 때문에 환경이 좋을 때에는 물을 많이 줘도 식물이 증산을 많이 하기 때문에 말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절한 흙을 배합해 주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자, 그럼 이 그래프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안쪽에 있는 작은 파란색 도형은 화분 안에 물이 꽉 찼을 때의 모습을 나타내고요. 그리고 이렇게 그 안에 빨간 점선은 식물이 물을 필요로 하는 양을 나타냅니다. 이해가 잘 안 되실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 사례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빨간 점선이 칠해진 이 영역이 아까와는 다르게 이 작은 파란 도형에 꽉 차 있죠. 이 상태가 화분에 꽉 찬 물을 식물이 잘 먹고 있는 그러한 환경이라는 뜻입니다. 여기 옆에 보시면 이 표에 5라는 숫자가 해당하는 환경의 기본값이며 그 아래에 적혀 있는 요것들은 바로 식물이 지내기에 최적의 환경들을 적어 놓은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값들이 가장 식물이 지내기 좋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죠. 이렇게 환경이 전부 맞춰졌을 때, 즉 옆에서 이 표를 봤을 때 다 5점인 상태가 됐을 때 그때 화분 속 물을 식물이 잘 먹는다고 가정을 해보자라는 것입니다. 물론 더 다양한 변수들이 존재하는데요. 일단은 이 정도만 해도 물을 주는 때가 언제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것이죠. 과습이 오는 원인을 이 그래프로 한번 살펴볼까요? 제가 과습을 흙에서만 찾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데요. 그래프를 보시면 흙의 통기성을 아무리 좋게 한들 햇빛의 세기도 적고 빛이 들어오는 시간도 적고 온도도 낮은 곳이면 이 빨간 영역이 이 작은 파란 영역보다 줄어들게 되겠죠. 작은 파란 영역은 화분 속 물이라고 했잖아요.
빨간 점선은 식물이 물을 먹고 있는 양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식물이 물을 다 먹어야 하는데 못 먹고 있다는 것이 되겠죠. 이렇게 과습이 오게 된다고 추정을 해보는 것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사계절 중에 봄, 여름, 겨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는 겁니다. 사실 가을은 봄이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봄을 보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 봄은 건조합니다. 그래서 습도는 낮게 되죠. 그리고 온도는 비교적 따뜻할 것 같지만 사실 기상청 자료를 제대로 확인해 보면 그렇게 따뜻하지는 않습니다. 통풍을 위해 창문을 열어줬다가는 냉해를 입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문도 잘 열지 않게 되겠죠. 만약 여러분들이 봄에 해가 잘 들어오는 남향의 집에서 창가에 식물을 두고 해가 질 때까지 두었다고 칩시다. 그리고 온도는 밖이 아직 쌀쌀하니까 문은 닫아놨고요. 이 그래프로 판단해보면 햇빛은 충분하고 온도는 문을 닫아놨으니 실내 온도와 비슷하게 되겠죠. 실내 온도는 보통 20에서 25도 정도 될 것 같네요. 그런데 식물이 놓여있는 곳은 창가 쪽이니 잎의 온도는 햇빛을 받아 발열이 되어 식물 체온이 올라가게 되겠죠. 그리고 동시에 증산이 잘 되도록 서큘레이터를 여러분들이 돌려줬다고 칩시다. 자, 흙의 통기성은 그냥 평균적으로 통기가 잘 되는, 배수가 잘 되는 흙으로 심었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해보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그래프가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이러한 그래프를 보면 물을 잘 먹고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반면 이 똑같은 봄에 여러분들의 집이 햇빛이 엄청 적고 통풍을 시킨다고 창문도 열어놓고 그렇게 해서 기온과 식물의 체온이 뚝뚝뚝 떨어지는 상태, 그리고 습도도 아까 비슷하고요. 흙도 만약에 그대로라고 한다면 이렇게 삐져나온 영역과 여기 부족한 영역의 부분을 한번 면적을 비교해보면 식물이 물을 적게 먹고 있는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이렇게 되면 5일에서 7일 정도까지 흙이 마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과습의 위험에 노출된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러한 환경에 의해서 식물이 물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는 것이죠. 햇빛과 온도만 바꿨는데 이렇게 물을 먹는 것이 변했습니다. 그리고 과습의 위험이 왔고요. 자, 이제 여름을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나라 여름은 무덥죠. 햇빛도 엄청 셉니다. 일장이라고 해서 해가 떠있는 시간도 엄청 길죠. 온도는 엄청 올라가고요. 문을 열어놔도 원래 기온이 높기 때문에 체온도 같이 올라갑니다. 습도도 올라가겠죠. 습도는 온도와의 관계 속에서 다시 생각해 보셔야 하는데 이건 자세한 건 추후에 따로 습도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여름이라면 물을 정말 많이 먹겠죠. 증산량이 엄청나서 정말 빛과 온도, 습도 환경이 좋으면 매일 물을 줘도 과습이 오지 않습니다. 어떤 식물들은 하루에 2번씩 물을 줘도 괜찮은 경우가 됩니다.
반면 만약 겨울이라서 햇빛의 밝기도 줄어들고 해가 떠 있는 시간도 줄어들고 온도도 낮아지고 체온도 낮아지고 모든 것이 부족한 상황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 그래프를 보면 평상시 식물이 필요로 하는 물의 양보다 식물이 물을 먹는 양이 확실히 줄어들게 됐죠. 그래서 겨울에는 평소보다 물을 적게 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만약에 겨울에 부족한 빛을 식물 LED 등으로 12시간 이상씩 쬐어주고 실내 온도를 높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봄이나 가을과 같은 상황이 될 수 있겠죠. 습도도 많이 높여주면 여름 후덥지근한 상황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러면 겨울이라고 하더라도 식물이 느끼는 계절은 여러분들이 맞춰주는 그 계절에 가깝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겨울이라 생각하고 우리가 물을 주게 되면 잎들이 말라가게 될 겁니다. 왜냐? 바깥에는 겨울인데 여러분들 집안은 겨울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계절은 겨울이지만 식물은 왕성하게 자라는 봄, 여름, 가을과 같은 계절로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 그래프는 이제 무슨 의미인지는 알겠고, 그래서 이걸 보고 어떻게 물을 줘야 하는지 궁금하시죠? 대략 이 그래프를 통해 우리 집의 환경과 계절별로 식물이 물을 잘 먹는지 못 먹는지 감을 좀 잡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제 물주기 영상 앞에 있는 두 편을 보셨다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물을 주시면 됩니다. 제 두 번째 영상에서처럼 흙이 뭔가 축축한 건 아니고 촉촉한 것도 아닌데 완전 마른 것도 아닌 상태, 이때 물을 줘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때 아까의 그래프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는 겁니다. 떠올려서 어떻게 하느냐, 만약에 이 그래프를 보니 식물이 물을 잘 먹는 환경이다, 그러면 물을 바로 주시는 겁니다. 반대로 이 그래프를 보니까 환경이 별로 안 좋다, 그럼 그날은 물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조금 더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물을 주는 것이죠. 그렇다고 바짝 마를 때까지 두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환경에 맞게 물을 줘야 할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한번 느껴보라고 이 그래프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3일에서 4일 정도 됐는데도 흙이 아직도 축축하다면 그때는 환경을 바꿔주시든지 아니면 화분이 큰 것은 아닌지 한번 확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사실 식물이 물을 잘 먹으려면 이 7가지 말고도 식물의 건강 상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뿌리가 건강하게 잘 있는지, 잎은 몇 개가 있는지, 최근에 물마름은 있었는지, 이런 것과 같이 식물 자체가 건강한 것도 물을 먹는 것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좋은 환경도 환경이지만 식물의 건강도 여러분들이 계속 살펴주셔야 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식물이 물을 먹는 여러 가지 환경들을 종합해서 그래프를 통해 간단하게 살펴보았고, 이 그래프를 통해서 물을 어떻게 주는지까지 함께 알아봤습니다. 이 그래프는 사실 하나하나 제대로 깊게 놓고 보면 아주 엉망인 그래프예요. 하지만 이 그래프를 통해 여러분들의 식물이 물을 제대로 먹고 있는지 먹고 있지 못하는지 최소한 여러분들의 환경을 한번 파악을 해보고 눈으로 한번 보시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 환경이 부족하다는 것도 알게 되고 어떠한 환경을 더 만들어줘야 될지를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그래프 파일은 제 블로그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주소를 남겨놓을 테니까요. 한번 다운받아서 이리저리 눌러보고 여러분들 집 환경을 한번 입력도 해보고 대략 물을 잘 먹는 환경이겠구나, 아니면 식물이 물을 못 먹는 환경이겠구나 한번 고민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